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타인을 어떻게 소개하는지 그 표현들을 몇 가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A, B, C 세 명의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 A가 B를 C에게 어떻게 소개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상황에서는 그 나나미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있는 것 같고요. 일본 아이 같습니다. 그 다음에 켄타라고 하는, 켄타라고 하는 일본 남학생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브라운이라고 하는 어, 미국 학생인 것 같은데, 미국 학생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한국 학생인 유진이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따라서 그 나나미라고 하는 일본 여학생이 켄타라, 켄타와 브라운을, 켄타와 브라운을 그 한국에서 온 유학생, 한국의 교환학생으로 온 유진이에게 소개해주는 그런 장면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저기 밑줄 쳐 있는 고치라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저 고치라는 방향을 나타내는 지시어, 이쪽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고치라라고 하는 말은 앞으로 자주 나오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고치라 이쪽이라고 하는 뜻이고, 그 다음 나와 있는 거는 저거는 하자가 아니라 조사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치라와 그러면 이쪽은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이쪽은 다나카 쿤 또 브라운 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나카 쿤, 쿤은 그냥 이름이나 성 뒤에 붙이는 에, 그런 인칭 대명사라고 해야 되나? 그냥 한국에서 어, 누구누구 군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남자, 주로 남자 아이들한테 붙이는 에, 그런 말입니다. 따라서 다나카 쿤 하면 다나카 군. 그 다음 나와 있는 이 또는 조사입니다. 그냥 에, 뭐뭐와라고 하는 열거를 나타내는 말이죠. 에, 누구누구랑 또는 뭐뭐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나카 쿤 또 브라운, 브라운은 외국 학생이니까 외래어기 때문에 외 고유명사죠. 그래서 가타카나로 어, 표기를 했어요. 그래서 브라운 쿤 이렇게 에, 이야기했습니다. 따라서 어떤 뜻이 됩니까? 이쪽은 다나카 군과 브라운 군 이야 라고 이렇게 소개를 이야기를 해준 거죠. 그랬더니 켄타, 켄타라고 되어 있는데 에, 성이 다나카고 이름이 켄타예요. 그래서 다나카 켄타, 성, 일본인은 성이 앞에 나오고 이름이 뒤에 나옵니다. 우리하고 똑같죠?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일본인은 성이 앞에 나오고 이름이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켄타는 이름이 되는 거예요.
こんにちは라고 인사합니다. こんにちは 낮인사죠. 아까 아, 선생님이 저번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こんにちは 하면 그냥 처음 만났을 때 격의 없이 그냥 안녕하세요 라고 はじめまして를 굳이 안 하고 こんにちは 해도 된다고 했어요. こんにちは 다나카 켄타 です. 자, 다나카 켄타 です. 자기 이름을 성하고 이름하고 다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다나카 켄타입니다. 어, 그냥 켄타 です 해도 되지만 다나카 켄타입니다 라고 성과 이름을 붙여서 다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どうぞよろしく. 요건 지난 시간에 배웠죠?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해요. 네, 잘 부탁해. 이런 뜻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よろしく 해도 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브라운이 이야기합니다. 브라운. 僕, 예, 僕라고 하는 말은 주로 에, 남자들이 자기 자신을 가리킬 때 나라고 할 때 예, 僕라고 많이 합니다. 일본에서는 여자아이들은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여자는 무조건 私입니다. 私. 그래서 僕は 나는 브라운 です. 브라운입니다. 예, 일본어는요, 이 여성어하고 남성어가 좀 구분이 되어 있는 게 좀 많이 있어요. 단어에 따라서 좀, 어, 사용하는 방법이 좀 다르고, 에, 그런 것이 있습니다. 여성어와 남성어가 있기 때문에 그때마다 좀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僕は 하면 남자애들이 주로 쓰는 말이다. 나는 브라운입니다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아메리카, 아메리카, 아메리카는 미국을 나타내는 거예요. 외래어니까 가타카나 표기했습니다. アメリカの, の는 뭐뭐의라고 하는 조사입니다. 미국의, 그 다음에 와자죠. 와에다가 시, 그 다음에 응, 그 다음에 토에다가 응, 이렇게 붙인 겁니다. 그래서 와싱톤 이렇게 된 거예요. 와싱톤, 와싱톤 이렇게 발음을 하겠죠. 그래서 アメリカのワシントンから来ました.から来ました는 지난 시간에 배웠죠. 어디 어디에서 왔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워싱턴에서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에, 만약에 한국 사람이라면, 한국 사람이라면, 에, 韓国の 안산 から来ました. 한국의 안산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나 韓国のソウルから来ました. 한국의 서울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나 비슷한 거죠. 똑같은 거죠. 미국에, 미국이 워낙 넓으니까 그 중에 어디서 왔느냐? 워싱턴에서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일본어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요 명사와 명사 사이에 요 の, 조사 の는 아주 많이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으면 보통 이런 の를 굳이 쓰지 않아요. 뭐 한국 어, 대한민국 서울에서 왔어요. 대한민국의 뭐뭐의라고 굳이 집어넣지 않는데 명사와 명사세 또 일본어 선생님 그러지 일본어의 선생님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에, 일본어에서는 이 の가 명사와 명사 사이에서는 の가 아, 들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따라서 그냥 日本語先生라고 하지 않고 日本語の先生, 또 아메리카 와싱턴 から来ました라고 하지 않고 アメリカのワシントンから来ました 이렇게 명사와 명사 사이는 습관적으로 の가 들어간다는 거 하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예, 앞에 굳이 どうぞ 붙이지 않았어요. 예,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잘 부탁합니다. 라고 자기소개를 마쳤어요. 자, 켄타가 자기소개했고 브라운이 자기소개했으니 이제 소개를 받은 유진이가 자기소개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자아이니까 僕라고 안 합니다. 私. 예, 私は 이유진 です. 이유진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해요. こちらこそ.こちら라고 하는 말이 조금 아까 했었죠? こちら 이쪽이라는 뜻입니다. 이 こそ라고 하는 말은 원래 뭐뭐야말로 이런 뜻이거든요. 따라서 이쪽이야말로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것은 다름 아닌 저야말로 라는 뜻이 됩니다. 예, 그래서 こちらこそ 저야말로 어떤 상대방이 먼저 잘 부탁한다고 얘기했을 때 그것을 받아칠 때 저야말로 잘 부탁합니다라고 할 때 こちらこそ 이런 표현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십시오. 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저야, 아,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원어민이 직접 어, 발음하는 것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ちらは田中君とブラウン君。
こんにちは。田中健太です。どうぞよろしく。
僕はブラウンです。アメリカのワシントンから来まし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私はイ・ユジンです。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こちらは田中君とブラウン君。
こんにちは。田中健太です。どうぞよろしく。
僕はブラウンです。アメリカのワシントンから来まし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私はイ・ユジンです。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